X니까 x 더하기 2y 더하기 1, 또 2x 더하기 y 빼기 2, x 더하기 2y 플러스 3.
2y 더하기 1 y 빼기 더하기
이거 크기잖아. 얘는 뭐 하나 수 있나?
아, 해야 돼?
다른 방법 있나? 나중에 하면 이걸 제곱해가 내적으로 고치는 거 하는데 지금은 그 수단도 없고.
어,
X 플러스 2y 플러스 1의 제곱.
세 개짜리 준비하기 귀찮아서 안 한다. 설마 이거겠나?
다른 방법이 있으면 얘기를 해주고. 이거의 최대 최소니까 물론 전개해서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해요. 근데 요 안에 거만 보면 이게 다 x, y에 대한 식이야. 그래서 얘를 x만 미지수 보고 미분, 이것을 편미분. 요 안에 거 미분하면 어쨌든 2배 x 플러스 2y 더하기 1 곱하기 안에 거 자체 미분 1, 2배 2x 더하기 y 빼기 2 곱하기 2, 2배 x 플러스 2y 플러스 3 곱하기 1, 2, 0 되는 거야. 여기서 미지수가 뭐라? X라고. X를 y에 대한 식으로 고쳐. 그래야 하나 제곱해서 완전 제곱으로 고치는 똑같아요. 2를 날리니까 4x, 6x 됐나? 2y, 2y, 6y 숫자는 4, 4, 0이네. 그건 뭐야? X는 마이너스 y일 때잖아. 그럼 주어진 거에 이제 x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어. 그러면 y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y 빼기 2의 제곱 y 더하기 3의 제곱이잖아. 이거의 최소값. 왜냐하면 1일 때 얘가 최소니까. 그러면 전개하면 3y제곱 2, 4, 6
12y.
12y 더하기 1 더하기 4 더하기 9 14 3의 y제곱 더하기 4y. 여기는 뭐 4 더하고 12 빼니까 y는 마이너스 1대 2 루트 2지. 그러면 x가 2일 때 이거다. 이걸 완전 제곱으로 고쳐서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해서 완전 제곱으로 고쳐서 최대 최소하는 건데, 그래도 되고 문자가 두 개니까 한 문자로 미분해서 0 될 때가 어차피 최소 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예선 결승법이라고 얘기해.